안녕하세요. 다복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입니다. 오늘 세종의 소리랑 처음으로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에게 세종의 부동산에 대한, 세종시 아파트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은 가재마을 4단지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에 나왔습니다. 2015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이고요. 74 타입과 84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오늘은 84 타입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84B 타입은 거실이 이렇게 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조망이 아주 잘 나오는 구조이고요. 안방 발코니를 거실에서 나갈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84B 타입의 주방인데요. 여기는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이러한 장이 있습니다. 옆에는 냉장고를 넣으면 되겠죠. 주방은 이렇게 일자형으로 가스레인지가 있고요. 싱크볼 위에 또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겠지만 창문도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주방 옆 발코니는 에어컨 실외기실이고요. 세탁실이기도 합니다. 이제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. 안방에는 여기 파우더룸이 있는데요. 왼쪽에 화장대가 있고요. 안쪽으로 드레스룸에 선반과 행거들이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침실 1입니다. 이 방에도 작지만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옆에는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. 현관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에 기역자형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. 안으로 더 들어가 보면 침실 1과 2 사이에 이러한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어서 우리 집의 보물창고가 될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가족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. 이제 침실 1입니다. 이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